부락 하샤시는 뭔가를 좀 보여줘야 또 다비드 사파타와 다음번에 만났을 때도 주눅들지 않고 경기를 펼칠 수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한국 사람의 정서로 생각했을 때 지금 경기장의 분위기가 뭐 사파타 선수가 굉장히 또 대선배이기도 하고 관중석에는 세미 사이그너 선수, 카시토 코스타스, 필리포스 선수, 뭐 에디 레펀스 선수 이런 정말 대선배들이 계속해서 관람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이런 주목을 받고 관람을 하는 상황에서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뭔가 그런 성향이 있을 수도 있고 조금 긴장이 되는 성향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 네네.
과연 하샤시 선수는 좀 어떤 성향일지도 궁금합니다.
초구 풀어냅니다. 근데 스포츠 스타들은 항상 볼 때 더 잘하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런 레벨이 아니면 거기까지 가지도 못하고.
이 스타가 되는 사람들은 대체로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관중이 많고 보는 사람이 더 많을수록 더 잘하는 그런 뭐 연예인적 기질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네네.
아, 정말 얇게 맞았어요.
그러나 득점과는 연결되지 못합니다. 한 점 올려놓고 들어가는 하샤시.
탄력감 있게 사용했는데 직접은 아닙니다. 아, 이게 조금의 오차가 있었네요.
마지막 쿠션에서 꺾였습니다.
아, 키스가 네, 아주 간신히 빠졌네요. 일목적구를 두툼하게 밀어놓긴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얇아서 키스의 위험성이 조금 있었고요. 득점과는 또 무관하게 지나갔습니다.
더블 쿠션으로 진행하나요? 어, 라운드를 많이 만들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연속 득점.
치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라운드를 만들지 않고 회전량으로 각도대로 그냥 꺾어서 만드는 방식과 지금처럼 조금은 적은 양의 회전을 주지만 밀어서 휨 현상을 만들어서 각을 만드는 방식이 있는데 하샤시 선수는 두 번째 방식을 선택했고요.
음. 아, 다르게 꺾입니다.
아, 오, 네. 이번에도 굉장히 강한 속도감을 사용했죠.
네네.
이제 이런 점은 사파타 선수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사파타 선수는 뭐 강하게 치더라도 조금의 탄력을 실어준다라는 느낌이 있는 반면에 하샤시 선수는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뭐 힘의 양을 십이라고 가정하면 한 육에서 칠 이상 사용하는 듯한 느낌이고요.
음.
포쿠션으로 네, 좋습니다. 살짝의 분리각을 만들면서 포쿠션 뒤돌리기 성공했습니다.
세트 첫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아, 네. 조금 길게 진행하면서 밑에 쪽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이닝. 열여덟 살의 신예 브라카 하샤시.
살짝 휨 현상이 나왔는데, 어, 네. 얇게 막 맞았네요.
세 번째 세트는 매 이닝 득점하고 있습니다.
뒤로 돌려치기를 짧게 시도했죠. 여기서 근데 원투 쿠션 이후에 살짝의 휨 현상이 있어서 자칫하면 짧아질 뻔했습니다.
네.
뭐 물론 조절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됐지만 조금, 조금은 더 부드러운 속도감이 있었어야 하지 않았나 싶네요. One bank 걸어치기로 모양 좋습니다.
두 포인트 추가합니다.
휨의 현상까지, 밀리는 현상까지 아주 정확하게 캐치를 한 하샤시 선수, 부라크 하샤시 선수의 멋진 공격이었죠.
대선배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하지만 저 대선배 두 선수는 탈락했습니다. <laughs>
<laughs> 부담이 없어 보이죠, 지금?
네, 부담이 없습니다.
네네. 들어갔어요. 넉 점 연속해서 가져갑니다.
얇은 두께에 많은 양의 회전을 살려주면서 파이브 쿠션으로 들어가는 뒤 돌리기 깔끔하게 성공됐습니다. 대회전으로 길쭉하게 만들어냈는데, 네, 좋습니다.
오 득점. 오늘 앞서 일 세트에 다섯 점 연속 득점이 있었고요. 두 번째입니다. 팔 대 일까지. 타임아웃.
이번 삼 세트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뭔가 본인의 의지를 많이 보여주는 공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죠. 빨간 볼을 쳐서는 뭔가 진행을 할 수 있는 방식이 없는 것 같고, 아, 노란 볼의 왼쪽 편을 겨냥하는 걸로 봤을 땐 뒤로 돌려치기를 짧게 포쿠션의 형태로 진행하려고 하나 본데요. 이렇게 여기서 더 짧게 진행했고요. 아, 진행이 좋습니다.
안 맞았어요.
아, 이거 안 맞았네요.
아, 아슬아슬한 차이로 보였는데 들어가는 걸로 보였거든요.
어, 저는 살짝 흔들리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네.
<laughs> 네.
아, 확실히 안 맞았네요. 아, 정말 정확한 설계로 득점을 시도를 했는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뱅크샷 공략.
앞돌리기 짧게 뱅크샷. 아, 네, 조금 길게 진행했습니다. 아, 재회전 뱅크샷이었군요.
사 이닝.
노란 공과에 네, 피했고요. 네, 좋습니다.
구 대 일 스코어.
앞돌리기 대회전을 일목적구는 키스를 잘 빼줬고요. 여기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어, 이번 세트는 아무래도 부라크 하샤시 선수의 세트가 좀 돼가는 것 같습니다.
반환점을 돌았고
짧게 시도하는, 아, 저 사이로 나가네요.
그래도 삼 세트에서는 매 이닝 득점하면서 구 대 일, 여덟 점 차. 사파타의 네 번째 이닝. 이 이닝에서 한 점 올리고는 점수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벌려놓을 수 있을 때 한참 벌려놔야 됩니다. 언제 어떻게 추격을 해올지 모르는 선수가 또 사파타 선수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편안한 배치들을 하나 두 개씩 받고 포지션을 이어가서 뭐 득점이 좀 전 이 세트처럼 오 득점 두 번이면 이미 십 점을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하샤이 선수는 생각보다 긴장감을 풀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죠.
걸렸어요. 네.
아, 뱅크 샷 멋있게 처리합니다. 두 포인트.
쓰리뱅크 샷을 아주 정확하게 여기서 조금 짧아지는 듯 했으나 네, 두껍게 아주 잘 맞으면서 각도까지 완벽하게 만들어냈죠. 회전이 네, 좋습니다. 오, 방향이 생각보다 좋게 맞았는데요.
사 득점.
옆돌리기 또 차분하게 일목적구는 이미 포지션을 하기 위해서 저쪽 코너로 가고 있고 그 상태에서 득점까지 또 완벽하게 만들어냈고요. 아, 지금 배치는 대회전을 얇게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회전력을 안 주고 쳐야 되는 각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회전력을 지금처럼 아예 안 주고 쳐야 키스 타이밍을 만들 수 있고 각도 또한 만들기가 편해 보였습니다.
오 득점.
옆돌리기죠. 네, 좋습니다. 역시 옆돌리기는
<laughs>
믿고 보는 사파타 선수입니다.
일 세트 다섯 번째 이닝에서 여섯 점, 그리고 삼 세트 다섯 번째 이닝에서 역시 여섯 점. 삼 세트는 네 번째 이닝이네요. 오늘 하이 런 여섯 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배치가 조금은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빨간 볼을 치면서 비껴치기를 쳐도 되고요. 뭐 흰 볼을 치는 거는 비껴치기를 칠 수는 있지만 키스가 조금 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뭐 눈에 보이는 배치는 비껴치기라는 배치, 뭐 앞돌리기도 칠 수는 있겠지만요. 뒤로 돌려치기 짧, 짧게 치는 배치는 조금 불편해 보이지만 이것저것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이번 득점이 풀리면 이번 세트도 어느 정도 좀 승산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뒤로 돌려치기 짧게로 갑니다. 그렇죠. 아, 여기서 반대전으로 끄도름 현상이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
갑니다.
올라갑니다.
<laughs> 네.
어, 대단한데요.
사파타 선수가 타임아웃까지 써가면서 공을 들인 샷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일목적구 일 쿠션, 아, 수구가 일 쿠션 맞고 이 쿠션 진행하는 도중에 키스 타이밍이 너무 어려웠거든요.
네.
사파타 선수가 몸을 쓰면서까지 이렇게 키스 타이밍을 잡아냈는데, 아, 저걸 잡아냅니다. 대단합니다.
연속 칠 득점.
아, 여기서 회전력이 살아야 합니다. 아, 조금 짧았어요.
안 맞았어요. 네.
네.
구 대 팔까지. 그래도 사파타 선수가 한 이닝 칠 득점을 성공하면서 타이트한 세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오 이닝 접어들었고요.
어, 생각보다 좀 많이 접혀 들어오는데. 네.
음.
짧았죠. 어, 이렇게 유소년 때부터 주니어 시절을 거치면서 이렇게 성장한 선수들은 대체로 기본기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기본적인 스트로크나 이런 기본구라고 표현하는 각에서는 심리적으로 흔들려도 득점을 잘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하샤시 선수는 지금 옆돌리기 오차가 생각보다 상당히 좀 컸던 걸로 보입니다.
삼 세트 들어와서 첫 번째로 공타가 나왔습니다.
비껴치기 길게 가는데, 아, 탔습니다. 각이 만들어지나요? 여기서, 아, 그렇죠. 조금 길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 스코어에서 누가 치고 나가느냐.
비껴치기를 길게 시도했는데 반대전의 영향이 너무 많이 작용이 되면서 너무 길게 만들어졌죠. 어, 노란 공 잘못 돌았어요. 다행히 긴 쪽으로 가서 다행인데 이거 짧은 길로 갔었더라면 아마 득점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데서 뭔가 조금의 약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샤시 선수가.
음.
얼굴만 나와서 그렇지 이제 손으로 좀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취했을 겁니다. 얇게. 네, 좋습니다.
연속 득점 십일 대 팔.
얇은 두께 치면서 뒤로 돌려치기 배치였죠. 아, 이번 배치 또한 뭐 생각보다 큰 난이도를 가진 배치는 아니기 때문에 무난하게 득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 배치네요. 살짝만 분리각을 만들어 주어서 파이브 쿠션의 형태로 뒤로 돌려치기 좋습니다.
연속 석점 십이 대 팔.
살짝 꺾어놓은 듯하게 살짝 끌림을 만들어서 파이브 쿠션의 모양을 만들어냈습니다. 더블 쿠션으로 갑니다. 어, 좀 덜 내려간 듯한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 각도 만들어 졌네요.
네.
네.
좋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으려는 하샤시입니다.
두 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세트를 따면 경기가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네.
리버스 공격. 아, 조금 모자랐네요.
앞쪽으로 빠졌고요. 그러나 넉 점 올려놓으면서 십삼 점 고지에 올랐습니다. 네, 사 이닝에서 사파타가 일곱 점을 냈고 하샤시는 차곡차곡 쌓아나가면서 십삼 점.
앞돌리기를 쳐야 합니다. 아마 짧게 진행을 시키지 않을까 싶은 배치인데 두툼하게 쳐놨고 여기서 내려가야 되는데 아, 많이 꺾였죠.
음. 두 이닝 연속 무득점.
공이 꺾임이 많았다, 분리각이 컸다, 그 뜻은 뭐 당점이 조금 낮았다거나 임팩트가 좀 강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피했고요. 네, 좋습니다.
세트 포인트.
굉장히 예민한 각에서 출발을 하는 입사각이 어려웠던 뒤로 돌려치기 배치인데 회전량 조절 아주 잘해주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옆돌리기 오 쿠션.
아, 하샤시가 그래도 삼 세트에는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한번 보여줬습니다.
네, 좋습니다.
십오 대 팔로 다비드 사파타를 삼 세트에서 꺾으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일, 한 세트 차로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네, 마지막 옆돌리기까지 두께감도 아주 잘 써, 써줬죠. 일목적구 장장장으로 키스 빼주고 오 쿠션으로 빠질 데 없이 득점 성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선수의 경기가 이제 사 세트로 향하겠습니다. 아, 과연 승부는 누구에게로 기울어질까요? 저희는 잠시 뒤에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